하나님 말씀은 잠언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가 사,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많은 사람이 유익을 얻으며 우리도 크신 은혜를 누릴 줄 믿사오니 항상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귀히 여기고 순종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또 항상 똑같죠. 지혜를 이제 마, 듣고 마음에 새기고 지키고 그러면 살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그 지혜를 그럼 우리는 어떻게 배우게 되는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일 절에 보게 되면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육신의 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과 다윗의 관계겠죠. 그래서 어, 다윗이 이렇게 솔로몬을 아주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심으로 교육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목사와 성도의 관계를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부모의 자리에 있는 자들은 자녀에 있는 자들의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으로 교육을 해야 되는 것이죠. 육신의 부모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은 지극히 마땅한 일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서도 주의 교양과 훈계로 그 자녀들을 양육하라 <clears throat> 라고 아주 분명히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목사가 다른 이야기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에게 정, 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하지 않는다면 그는 목사의 본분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들도 마찬가지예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채워주는 거, 어, 자녀들에게 제공해 주는 것 마땅한 일이지만 더 마땅한 일은 정말 어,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게 되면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다윗이 이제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죠. 어, 일 절, 이 절에 보게 되면 이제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그리고 이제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의 다윗에 의해서 이제 교훈한 내용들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 이제 그 어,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했다라는 것은 아주 당연한 거죠. 신명기 육 장에서도 부모들에게 그 책임을 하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길에 집에 있을 때든지 앉아 있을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뭐 길을 갈 때든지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교육하고 양육하라. 자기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항상 마음에 새기고 믿고 따르고 또 그 자녀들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교육을 하라라는 것을 이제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부모가 자녀를 교육하는 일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어요. 학교나 학원에 맡기고 부모들은 자녀들에 대해서 무관심하죠. 물론 이제 자녀를 낳을 때 정도 되게 되면 어휴, 뭐 이렇게 그 배웠던 것들을 다 잊어먹을 좀 이렇게 나이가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학교 공부에 대해서는 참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뭐 인도해 주지 못할 수가 있죠. 그것은 이제 학교나 학원에 이제 어 그것을 도움을 구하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그 학교나 학원에 갔을 때에 그 자녀들이 학교 생활은 어떤지, 학원 생활은 어떤지, 그리고 어떤 학원에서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어, 과학에 대해서, 인류 기원에 대해서 배울 때, 진화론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칠 때, 아, 그것은 그렇지 않고 어, 성경에 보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한 것이다. 뭐 여러 가지 오늘날의 동성애 같은 것을 진작에 예, 아주 어렸을 때부터 교육하고, 뭐 제삼의 성, 남성, 여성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아, 뭐 이렇게 느끼는 그 성도 있다라고 하고 교육을 할 때 그런 것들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아주 부모들이 분명하게 일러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학교나 학원에서 배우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가르치는지 전혀 신경 안 쓰고 그냥 공부 성적 잘 올라오게 하면 아, 그냥 그것으로 열심히 배워라 라고 하게 되니까 이제 자녀들이 온전한 신앙교육을 받지 못하는 거죠. 교회에 주일학교에 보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땅하고 당연한 것인데 주일학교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또 목사님이 무엇을 이야기했는지, 그것은 너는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이해를 잘 못할 때 부모가 아, 그것은 이러이러한 의미다라고 또 이렇게 지도해 주는 일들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학교생활, 일상생활을 점검하고 바르게 인도해 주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녀들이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학교나 뭐 학원에서 세상에서 전해지는 그러한 것들이 아, 진리인 줄 알고 진실인 줄 알고 어, 그렇게 잘못된 가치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만 자녀들만 문제가 아니고 부모가 그렇게 지도해 주지 않으면 어, 부모의 권위도 떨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윽박지르고 그냥 폭력적이고 이러한 에, 그러한 것으로 권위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자기 부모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자녀들에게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할 때에 부모의 참된 권위가 생기고 자녀들이 그때는 뭐 잘 알지 못하지만 언젠가 철이 들 때에는 참 부모를 온전히 존중하고 존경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신앙의 단절이 생기게 되는 거죠. 부모님들은 잘 믿었는데 자녀들이 귀하니까 열심으로 그 자녀를 교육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자기 마음대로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신앙의 전수가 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가정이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그리스도인들이 뭐 천만이다, 팔백만이다, 더 적다, 뭐 어쨌든 뭐 이렇게 팔백만 정도 된다고 했을 때에 그 자녀들에게 온전한 신앙교육을 했다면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됐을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 결혼하지 않고 자녀를 낳지 않는 그러한 것이 심각합니다. 정말 갈수록 심각한 것 같아요. 서울에서도 이제 초등학교 막 폐쇄되는데 그 다음에 그 반을 통합하는데 반 아이들이 그 아주 적은 인원의 숫자로 그렇게 형성되게 되고 정말로 심각합니다. 근데 그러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재정적인, 경제적인 나라 그러한 큰 흐름들도 있고 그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들이 아주 철저하게 신앙 교육을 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을 교육을 참 했다면 오늘날 이 지금보다는 이렇게 좀 더 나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우리들도 그렇게 생각을 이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온 세상을, 사회를, 그 동네를, 그 지역을, 이 국가를 유지시키는 것이 바로 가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음, 가정이, 자, 결혼이 안 돼서 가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clears throat> 자녀가 이렇게 출산되지 않으니까 그냥 그 집안만 문제가, 그 가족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나라가 문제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정에 먹고 입고 마시고 잠자는 곳으로만 여겨서는 큰일 납니다. 부모들은 반드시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철저하게 시켜야 됩니다. 물론 그게 뜻대로 잘 안 됩니다. 조금만 크면 자기들 마음대로 행하려고 그리고 듣기 싫어하고, 그래도 기도하고 그래도 사랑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시켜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아주 그 음, 자녀들이 신앙 교육을 음, 받는 것은 첫 번째 부모를 통해서, 그 다음에 교회에서 예배 드림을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서 교육을 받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우리가 고수하고 절대로 게을리하지 말고 또 나태하게 이러한 일들을 해서는 안 되고 열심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부모가 자녀들에게 교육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성경이죠. 일 절에 아비의 훈계, 명철, 이 절에 선한 도리, 선한 도리, 그리고 이 절에 그 옆에 내 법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법, 그러니까 이게 어, 다윗의 어떤 그런 생각, 어, 그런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사 절에서도 다윗이 솔로몬에게 전할 때 내 말, 내 명령, 내 입의 말, 이러한 모든 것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법 그랬을 때 그것이 다윗이 개인적으로 생각한 그 인생 가치관을 전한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법을 자기 법으로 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말씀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그 주신 지혜를 자기의 지혜로 여겼어요. 그래서 솔로몬에게 전할 때에 자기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법으로 여기, 여겼기 때문에 그것을 내 법이다. 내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마음에 두고 정말 내 항상 눈에 보이게 두고 항상 내 손에 에, 에, 가지고 있었던 내 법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그 솔로몬을 교육을 한 것입니다. 부모라고 해서 목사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일방적으로 자기 생각을 주입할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부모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자녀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양육하라고 그렇게 부모로 세워주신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부모들은 절대로 자기 생각, 자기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물론 그렇지만 그것이 성경으로 점검되어서 아, 자기 인생의 지혜가 성경에 근거한 지혜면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지만 성경과 다른 지혜라면 아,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잘 믿고 살지라도 그래도 인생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뭐가 필요하지, 돈이 좀 없으면 절대 안 되지, 있어야 됩니다. 있어야 되는데 마치 하나님의 말씀과 돈이 같은 급으로 되어지고 돈은 내가 버는 것이고 하나님은 뭐 이 세상에 뭐 돈은 주지 않고 영적인 뭐 마음에만 감동을 주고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지 신앙생활 잘한다고 잘 사는 거 아니다. 막 이러한 잘못된 그러한 자기 경험을 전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전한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솔로몬도 처음에는 연약하고 부족한 왕이었죠. 삼 절에 나도 아버지에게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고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솔로몬이지만 어, 정말 그 다윗 아버지로부터 그렇게 철저하게 신앙 교육을 받는 것을 통해서 솔로몬이 어떻게 하나님께 자기가 지혜를 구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다윗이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다윗으로부터 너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해라. 하나님이 도우시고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을 철저하게 하니까 자기가 왕이 되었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나아가서 어, 그 법궤가 있는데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되 무엇을 구했습니까? 지혜롭게 구했잖아요.
뭐 그 전에는 무지했습니까? 아니에요. 솔로몬이 교육을 철저하게 받아서 신앙적으로 아주 그렇게 온전하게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도할 때에 정말 제가 왕이니까 왕으로서의 본분을 다 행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이것이 하나님께 아주 기쁨의 기도가 된 것이죠. 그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어떻게 된 것이냐? 아버지로부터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또 시간이 좀 지나서 여기까지만 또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 따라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교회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이것이 하찮은 것 같고 아무런 능력도 없는 것 같지만 정말 우리로 하여금 악한 사탄 마귀의 종이 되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며 우리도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는 유일한 법칙이라는 것을 분명히 명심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육하고 또 나누고 함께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교육하고 전하는 복된 인생 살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